The Moving Coffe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한잔 말씀은 잠언 십삼 장입니다. 잠언 십삼 장은 지혜로운 선택이 결국은 삶의 방향을 만든다는 말씀입니다. 시간 관리에 있어서요, 우리는 보통 위급하고 중요한 일들을 우선적으로 하게 됩니다. 위급하고 중요한 일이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생각지 않은 시점에 발생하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이 늘 위급하고 중요한 일들로 가득 채워진다면 우리는 쉽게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위급하고 중요한 일들이 많이 발생하지 않도록 늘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면에 위급하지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게임을 한다거나 드라마를 본다거나 적절한 휴식은 괜찮겠지만 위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그런 일들이 많아지게 되는 경우를 우리는 현실 도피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위급하고 중요한 일들로 지치게 되면 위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그 일들로 우리는 도피하게 된다고 하지요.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시간 관리에 있어서요, 우리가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바로 위급하지도 않으면서 중요한 일들입니다. 위급하지 않으면서 중요한 일들은 무엇인가? 예를 들면 독서나 자기 개발과 같은 나를 발전시키는 일들입니다. 신앙적으로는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겠지요. 시간 관리에 있어서 위급하지 않으면서 중요한 일들을 삶의 많은 부분을 이렇게 하도록 조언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위급하지 않으면서 중요한 일들을 많이 하게 되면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위급한 사건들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생각지 않은 사건들 중에는 위급하면서 중요한 일들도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처리해야 하겠지요. 하지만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 시간이 중요한 이유는 이 시간이 위급하지 않아서 중요해 보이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 위급하지 않지만 이 중요한 일들을 쌓아가게 되면 그 인생이 지혜로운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도 우리가 잠언 읽기를 통해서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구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한잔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모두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한잔 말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